안녕하세요. 집일남 김현석입니다. 오늘은 가성비 좋은 그런 상가로 창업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 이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월세가 얼마나 저렴한지 요 내용까지 다 듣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유천 네거리 해장국집 유명하죠. 거기서 물회집도 지금 웨이팅 없이 입장이 불가능합니다. 그 먹자 라인에 형성된 광고 효과가 아주 좋은 전면 그리고 대로변에 위치한 가게입니다. 놀라지 마십시오. 그 앞에 주차 공간까지 합쳐서 지금 전용이 95평이고요. 매장 면적이 60평입니다. 그리고 15평 정도 창고 공간을 만들어 놔서 그 뒤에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. 그래서 식당을 하시는 분들에게 이 물건 추천드리고요. 화장실까지 에어컨을 넣어놨습니다. 그래서 바닥부터 벽 그리고 천장까지 시스템까지 들어와 있습니다. 이 모든 시설을 다 해놓고 오토 매장으로 돌리다가 본업이 조금 바빠지는 바람에 권리금을 받고 양도양수로 내놓은 매장입니다. 권리금은 8천만 원입니다. 그렇지만 이 영상 보시면 내부 시설을 보시면 그 정도 금액이 합당한지 아닌지도 저희 댓글 내지는 유선으로 문의 주시고요. 이 매물 과연 월세가 얼마일까요? 주차 공간부터 다 사용하시는 공간이 95평이고요. 건축 면적 60평 그리고 15평 창고 공간 이렇게 해서 총 75평 주차장까지 95평 이렇게 해서 보증금 3천만 원, 그 도로 점유 사용료까지 포함해서 월 143만 원입니다. 쓰시는 만큼 제세공과금만 내시면 되는 매장입니다. 왕복 8차선 도로에 전면이 좋아 광고 효과도 좋은 그리고 양옆으로 줄을 세우는 웨이팅을 하고 있는 그런 식당들이 즐비하는 그 라인의 초입에 있는 매장입니다. 창업으로 하시는 분들 권리금 조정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보신 다음에 권리금이 조금 비싼지 합당한지 이 부분도 저랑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달서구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성서 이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보셨을 법한 그런 매장이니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유천 네거리에 있는 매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이 상가는 총 95평의 넓은 면적을 자랑합니다. 보증금 3천만 원, 월세 143만 원. 이 정도 평수와 입지에선 파격적인 조건입니다. 이 상가의 가장 큰 매력은 압도적인 아파트 배후 수요입니다. 화성파크드림, 한라하우젠, 동화타운 등 수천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가 상가를 둘러싸고 있습니다. 바로 인근에 유천초등학교 등 다수의 초등학교가 있어 학원가 형성에도 최적입니다. 또한 대곡역 인근의 편리한 교통과 달서대로의 높은 가시성 덕분에 차량 이동 고객 유치도 쉽습니다. 이 정도의 평수, 입지, 그리고 이 가격의 매물은 절대 다시 나오기 어려운 오늘의 매물. 대구 대곡역 상가 임대 95평 1층. 더 늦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세요. 지금 바로 문에 전화 주시면 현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